현대 N은 2014년 WRC를 시작으로 해서
오늘의 주인공 연장재경. 아침부터 홀쭉해진 모습으로 등장했다.
피곤해 보이세요.
너무 힘들어.
대표님, 근데 3전 때 성적이 좋으셨잖아요. 사람들이 살 빼는 게 경량화 하는 거냐고.
아니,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요즘에. 하도 일이 많아가지고.
그래서일까 많이 야유어 보이는 그의 엉덩이다. 한편 그의 영원한 라이벌 종선이사가 먼저 예선을 치른다.
그렇습니다.
지로 가느냐의 그 갈림길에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저 초 몇 초 나와요? 20초 7? 아, 그 실수만 안 했으면 됐는데.
야, 선수가 많으니까 정말 넉 장이 넘어가네요.
맞습니다.
자, 순위 보시는 대로 32, 7위까지 나왔습니다.
기록 따라서 순서.
네, 강동우 선수에 대해서 자,
일단 지금 보니까 대체적으로 잘 타시는 분들이 마스터 쪽인데 16초 대가 거의 마스터 쪽이고 16초, 17초 초반대, 그리고 19초 미만이 이제 챌린지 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사님 몇 초 나왔어요?
그런 상황들을 노리고.
너 오늘 재수 없어.
이어서 예선을 준비하는 연장재경. 경량화를 위해 양말 무게도 줄이는 진지한 모습이다.
대표님, 몇 등 예상하세요? 영암전의 영광을 다시 한번 하실 수 있나요?
나 장갑 안 가져왔다.
자, 이제 차량들, B조의 차량들이 서킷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황성훈 선수를 필두로 뭐 박현준, 신일경, 김효겸, 관이빠, 신봉섭 선수들 쭉 들어가고 있는데요.
영암전을 떠올리며 피트인하는 연장재경. 장갑까지 뺏어온 모습이 사뭇 진지하다.
자, 예선부터 너무 치열해요. 거의 뭐 눈치 게임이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그러니까요. 자, 일단은 박현준 선수 2분 17초 83의 기록이 나왔고요.
대표님 몇 초 예상하세요?
가드레일 접촉사고 예상합니다.
대표님 몇 초 예상하세요?
대표님, 우리 재경이 형은 두 대 침몰시킨다.
팀원들의 전폭적인 응원을 받는 연장재경. 과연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을까?
자, 윤성로 선수는 지금 30위의 순위고요. 아래쪽을 보면 21위부터는 신일경, 자스민최, 이인용, 김노아, 정평재, 김범수, 김주환, 김효원, 황용섭, 윤성로, 황성훈, 김재경, 정진원, 조재윤, 장승태 선수는 아직 기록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30위에 윤성로 선수까지, 그리고 35위에 35대의 차량이 치열한 랩 타임 싸움을 했습니다.
응원이 부족해서였을까? 25초를 기록한 연장재경.
네? 몰라. 이게 뭔데? 지금 연습이야 뭐야?
예선.
아, 이게 예선이야?
그렇다. 예선인 줄 몰랐다.
한결 편안해 보이십니다.
보니까 챌린지 2더라고요. 챌린지 2는 이제 이 중에서 차 제일 못하는 하위 그 정도가 이제 챌린지 2인데 거기 유튜버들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내년엔 좀 더 준비를 잘해서 좋은 성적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하시나요?
점점 예, 해야죠.
원래 영암전 끝나고 목표가 이제는 챌린지 2가 아니라 챌린지 1이라 하셨잖아요.
그게 마음같지 않더라고. 난 갑니다.
그래도 영암전 때 마스터즈 클래스에서 podium을 달성한 김현수 선수에게 쪽집게 과외까지 받는 연장재경.
저희 대표님한테 어떤 거 알려주신 거예요?
아, 지금 챌린지 이제 경기하는데 이제 스탠딩 스타트라서 launch control이라고 이제 RPM을 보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거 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실수 안 하시면은 뭐 스타트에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아,
지금까지 대표님 그거를 못 하셨나요?
안 썼어.
자, 숨가쁘게 달려가고 있는 2024 현대N페스티벌 4라운드. 이제 아반떼 N2컵 챌린지 2 결승이 잠시 후면 펼쳐지겠습니다. 자, 정적이 흐르는 가운데 이제 5초 signboard가 나왔습니다. 빨간불이 서서히 하나씩 들어오겠습니다.
어느덧 4전까지 진행된 현대N페스티벌.
야, 빨간불 들어온대?
방금 배웠던 launch control 준비를 하며 성공적인 출발을 오전을 기대해보자.
런치 안 걸렸어.
5개의 불이 모두 들어왔고 꺼지면서 챌린지 2 본격적인 레이스 시작됩니다.
자, 스타트 미스가 있었어요.
스타트에 약간 좀 미스가 있나요? 예.
자, 펼쳐지죠.
오, 성전환 선수 밀렸어요.
자,
자, 지금 굉장히 많이 몰려있는데요.
에이, 개. 다 비켜! 나와! 들어가, 들어가. 우우! 오케이, 좋다.
긴장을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최성원 선수가 5번 그리드에서 출발했는데
77번.
아드레날린을 한껏 뿜으며 어느새 10위 근처까지 왔다.
지금 중위권도 계속해서 바뀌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초반에 순위 싸움이 치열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마찬가지 모습 보입니다.
역시 실전에 강한 연장재경. 그래서일까? 예상외로 순위가 계속 올라간다.
자, 조지훈 선수 17위로 치고 올라오고, 오, 또 바뀌었어요. 박성원 선수 8위로 올라왔고 김재경 선수 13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김범수 선수의 top speed를 좀 볼게요.
하위권에서 출발했지만 이제는 중위권. 집중하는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계속 나간다.
박성원 선수 그리고 박진세 선수 한 개씩 올라왔고요. 지금 계속해서 중위권은 순위가 마구 바뀌고 있습니다.
나와! 박진세 씨.
가드레일 엔딩을 예상하며 응원을 해준 같은 팀 박진세 선수를 추격하는 연장재경.
그리고 스타트가 좋았던 5번 그리드의 최성호 선수도 지금 2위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나와!
최성호는 지금 6위까지 밀
오, 결국 10위로 올라가는 바로 뺏겼다.
안돼! 안돼! 박진세! 안돼! 박진세!
자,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에서 와, 역시 챌린지 2 제일 재밌다 이런 이야기 해주시는데, 아, 이게 사실 상황이 내 마음처럼 이루어진다면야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갑자기 계속 벌어지는.
그래도 도파민 덕분이었을까 탑스피드를 기록한다. 또 한 번 탑스피드를 기록하면서 이제 10위를 넘어 올라가려고 하는 지쳤다.
더운데 창문 열면 안 되죠.
그렇게 서서히 제자리로 돌아가는 연장재경.
거의 뭐 이변 없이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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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 그래도 스타트 엄청 잘하셨어요.
불꽃 스타트 봤지? 불꽃 스타트 봤어?
무슨 일이에요?
응?
영암전이랑 너무 다른데요?
네, 열심히 탔어. 아 진짜? Top speed? 통틀어서 제일 빠르다고 하던데? 브레이크를 안 밟았다고. 그래서 브레이크가 빨리 나갔어. 4lap에서 브레이크 나갔어. 근데 난 그 페이드라는 거를 처음 겪어봤거든. 처음 겪어봤는데 진짜 안 밟히더라고.
형 브레이크 그립이 완전 상실했는데요? 브레이크가 쑥 들어가네.
시작하기 전에 연습할 때 휠에서 타이어가 이탈되는 문제도 있었고 브레이크 때문에 문제가 좀 있었어. 휠에서 타이어가 이탈하는 거랑 그다음에 브레이크 방열판 때문에 브레이크 호스가 녹는 그런 게 있어서 방열판 문제는 여기서 뭐 제공한 걸로 뭐 해결이 어느 정도 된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이거를 이제 안전 규정상 취소를 한다는데 지금 다른 팀원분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해서 한번 항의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red flag 떴어요.
Red flag 떴어요.
지금 이제 딱 두 랩 정도를 남겨둔 상황에서 지금 red flag 떴습니다.
자, red flag 떴을 때는 지금 추월이 되지 않아요.
자, 적기 발생.
기사님 왜 이렇게 소란스러운 거예요?
우리 팀 선수 중에 89번을 탄 이민환 선수가 지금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지고 150km 이상 속도로 해서 지금 차가 사고가 크게 났어.
지금 89번의 선수인가요? 자, 이민환 선수인데요.
이민환 선수인데요.
지금 타이어 배리어 위로 차량이 올라왔어요.
타이어 배리어 위로 올라탔어요, 지금 차량이요.
황용섭 드라이버죠. 어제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어요. 황용섭 드라이버에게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고 차량을 결국 수리를 완료하지 못하고 차량 교체를 선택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넬로센 차량에서 장승태 선수가 내려왔네요.
네, 장승태 선수거든요. 타이어가 좀 문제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정확한 것은 지금 확인이 되진 않고 있고요.
자, 대표님 어느덧 4전 또 끝났습니다.
네, 이제 4전 마무리 좀 이제야 좀 감을 잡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제 급도 안 되는 클래스에 들어가서 다른 선수들이랑 싸웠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추월 당하고 따라가지도 못하고 계속 추월만 당하고 박히고 막 그러니까 이게 맞나? <laughs> 내가 이렇게 못한다? 이러면서 좀 재미가 없었어요, 사실. 근데 이번에 이제 그 클래스는 딱 저한테 맞아서 보통 실수 한 번 하면 따인다고 보면 되거든요. 추월 당하는데 실수를 했는데도 뒤에서 같이 실수하더라고. 막 날 추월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막 해서 막 저쪽에 또랑 빠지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여기가 흙먼지 날리는 구간이 있어서 그 처음에 가다 1번 코너에서 이제 2번 코너 들어갈 때 흙먼지 있는 데인데 앞으로는 전략적으로 그 먼지를 이용해서 뒤에를 좀 가려야 되겠어요. <laughs> 아, 재밌네요. 아, 초반에 아주 그냥 너무 신났었어요. 아드레날린이 팍 뿜어져 나와가지고 그동안에 있었던 응어리들을 다 배출하고 갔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네.
아니, 아까 예선 끝났을 때만 해도 25초고 경기 그냥 포기하고 집에 가실려 했잖아요.
사실 마음이 다른 데 가 있으니까 그런 건데 안정된 그런 생활 패턴을 좀 유지가 되면 그때 좀 계획적으로 연습도 하고 그리고 나서 좀 우승도 노려보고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번에 좀 재미가 들려가지고 계속 좀 많이 하다 보면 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저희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뭐 보시면은 CM모터스랑 커뮤너시, 그 모두게러지, 그리고 소닉 너무 감사합니다. 레드불도 협찬 음료수 많이 해주셨는데 진짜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몇 초 예상하세요?
재경이요? 25초 예상한다.
에이, 그래도 그렇게까지.
아니 100%야.
영암 때 잘 탔잖아요.
어?
영암 때 그래도 나름 잘 탔잖아요.
영합 때 비 와서 그런 거잖아. <laughs>